네, 쓸쓸하고 외로운 노인의 뒷모습입니다. 저 나이가 되면 아무도 반기지 않지요. 자식들에게 다 뺏기고 건강을 잃고 아내도 떠나고 은행 잔고는 떨어져 가고 죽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자, 갈 곳이 없습니다. 오래된 데도 없어요. 또 가고 싶은 곳도 없고 모든 의욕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. 걷고 있는 것만으로도 신기할 따름이지요. 저 나이쯤 되면 이제 에고가 사라져서 지복과 환희와 희열에 가득 차야 될 나이인데 앞에서 보나 뒤에서 보나 처량한 건 마찬가지예요. 그러던 어느 날 소년 하나가 나타났습니다. 자, 할아버지는 뜻밖의 젊은이가 나타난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있어요. 저러한 무조건적인 베품 찾아보기 힘들죠. 어린아이의 그 순수함, 그 순수함은 곧 사라지지요. 그리고 기나긴 여정을 통해서 에고를 습득하게 되고 그 에고를 다 익히지 못하고 노인이 돼서 죽습니다. 에고를 다 떨쳐버리고 삶이 가져다주는 궁극적인 기쁨을 맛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. 노인은 저 아이를 통해서 자신의 순수함을 기억하게 되고 오랜 시간 동안 망각하고 있었던 그 존재의 심연이 깨어납니다. 아무도 찾지 않는 노인에게 나타난 저 순수한 소년은 자신의 내면의 기억을 상기시키기에 충분하죠.